샬롬, 사랑하는 우리 대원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내용은 15과 고난이 올 때입니다. 오늘 고난이 올 때의 주요 텍스트는 욥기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 주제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42장 5절로 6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욥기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고 인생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삶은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함께하고 계시는가를 조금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해 주는 그런 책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간단한 설명 이후에 욥의 이야기를 우리가 같이 대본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욥이 아닌 다른 사람들, 욥의 세 친구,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친구인 엘리후, 그리고 하나님의 역할을 제가 하고 욥의 역할을 여러분이 하시면서 욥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시는 그런 경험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욥의 1장에서 2장의 말씀은 이제 욥의 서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상적인 사람, 건강하고 부유하고 자식이 많고 의로운 어떤 한 사람 욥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서론에 등장합니다. 이 욥은 하늘의 모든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 그 자체였어요. 시편 127편 3절에서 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욥은 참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아들들은 형제 자매를 위해 돌아가며 저녁 잔치를 베풀었었고, 욥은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온 가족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의 재산은 아주 엄청났어요. 하나님께 복을 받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나타나는 그의 재산이었는데 7,000마리의 양, 3,000마리의 낙타, 1,000마리의 소, 500마리의 나귀가 그의 수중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가족의 복, 자식의 복, 그리고 재물의 복이 아주 넘쳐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의롭게 서 있는 그런 욥이었는데, 어느 날 이 욥이 갑자기 적의 공격과 천재지변으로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게다가 큰 바람이 불어와서 그의 집과 함께 자식들까지 모두 빼앗기는, 자식들이 모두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이 고난은 욥에게도 찾아오게 되는데요. 이 욥의 온몸에 피부병이 돌아서 만신창이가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욥은 재 가운데 앉아서 깨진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기 시작을 했습니다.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어진 약속, 그 복이 모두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 부와 건강과 가족과 존귀와 명예, 이 모든 복이 하루아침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 욥이 이렇게 끔찍한 일을 겪게 되었을 때 욥의 세 친구 그리고 엘리후가 욥을 찾아옵니다. 이들은 아주 아주 슬퍼해요. 이 친구들이 이제 욥을 위로하려고 이제 찾아왔는데 정말 자기가 알던 욥이 아닌 거예요. 항상 건강하고 의롭고 착하고 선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신실하고 그리고 부와 재물과 그리고 가족의 복을 모두 다 가지고 있었던 그 아주 멋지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 그 자체인 욥이 하루아침에 자식들 다 죽고 아내도 하나님 저주하면서 죽어! 라고 얘기하면서 그냥 남편 버리고 욥 버리고 가버리고 집들도 다 날라가고 그런 상황에서 온몸에 피부병이 나서 깨진 기와 조각으로 이렇게 몸을 긁고 있는 그런 욥을 보면서 욥의 친구들이 웁니다. 옷을 찢고 그리고 슬퍼하면서 욥을 위해서 울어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 욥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이제 유대인들의 모습인데 이 세 친구들은 이 욥과 동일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율법이 있었어요. 정확한 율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 그런 확실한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으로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욥을 읽어보시고 욥의 말씀을 들어보셨던 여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율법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에게 날마다 의롭게 삶을 드리는 사람에게는 항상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 공식, 네, 그 공식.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 벌을 받는다는 그 공식. 그것이 여러분 욥의 인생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었을까요? 우리 지금 같이 욥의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시면서 여러분이 욥이라면 여러분이 욥의 입장에서 함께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나눠드린 그 유인물에 욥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대본이 써져 있을 거예요. 아, 욥이 먼저네요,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내가 욥이라면 이 글을 어떠한 감정으로 읽었을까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자리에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자네에게 말을 건네려 한다면 자네는 귀찮게 여기겠지. 그렇다고 입을 다물고만 있을 수도 없는 일일세. 여보게, 자네는 많은 사람을 지도하였고 손에 맥이 풀린 사람에게 용기를 주었었네. 자네의 말은 쓰러지는 사람을 일으켰고 흔들리는 무릎에 힘을 주었었지. 그런데 자네가 이 지경을 당하자 기가 꺾이고 매를 좀 맞았다고 이렇듯 허둥대다니 될 말인가? 자신만만하던 자네의 경건은 어찌 되었고 자네의 희망이던 그 흠없는 생활은 어찌 되었는가? 곰곰이 생각해보게. 죄 없이 망한 이가 어디 있으며 마음을 바로 쓰고 비명에 죽은 이가 어디 있느냐? 내가 보니 땅을 갈아 악을 심고 불행의 씨를 뿌리는 자는 모두 그 심은 대로 거두더군. 죽을 인생이 어떻게 하느님 앞에서 올바를 수 있으랴? 그 누가 자기를 지으신 이 앞에서 깨끗할 수 있으랴? 땅에서 불행이 솟아나는 일 없고 흙에서 재앙이 돋아나는 일도 없으니 재난은 사람이 스스로 빚어내는 것, 불이 불티를 높이 날리는 것과 같다네. 내가 만일 자네라면 나는 하나님을 찾겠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겠네. 여보게, 하나님께 매를 맞는 일이야 즐거운 일 아닌가? 그러니 전능하신 분의 교훈을 물리치지 말게.
언제까지 그런 투로 말하려는가? 자네 입에서 나오는 말은 마치 바람 같네 그려. 하느님께서 바른 것을 틀렸다고 하시겠는가? 전능하신 분께서 옳은 것을 글렀다고 하시겠는가? 자네 아들들이 그에게 죄를 지었으므로 그가 그 죄값을 물으신 것이 분명하네. 그러니 이제라도 자네는 하나님을 찾고 전능하신 분께 은총을 빌게나. 자네만 흠이 없고 진실하다면 이제라도 하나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자네가 떳떳하게 살 곳을 돌려주실 것일세. 자네는 말하기를 나의 믿음은 순수하여 주님 보시기에 흠이 없다고 한다마는 행여나 하나님께서 자네를 깨우치시려고 입을 열어 답변을 주신다면 오죽이나 좋겠는가. 행여나 신비한 지혜를 열어 보여주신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의 지혜에는 다른 면들이 감추어져 있다네. 자네가 죄를 잊어버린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 자네가 하나님의 신비를 파헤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인가? 전능하신 분의 무한하심을 더듬을 수라도 있단 말인가? 하늘보다도 높은 그것을 어떻게 미치며 저승보다도 깊은 그것을 어찌할 수 있겠는가? 그 신비는 땅끝처럼 아득하고 그 무한하심은 바다처럼 넓다네. 그가 쫓아와서 고랑을 채워 불러내시는데 그 누가 거역하겠는가? 누구누구가 허황된 사람인지 다 알고 계시느니 그가 알아보지도 못할 악이 어디에 있겠는가? 거짓된 사람도 제정신이 들 때가 오는 법. 들나귀도 길이 들지 않는가? 이제 마음의 고삐를 잡고 그에게 손을 내밀게. 악에서 손을 떼고 불의를 장막에서 몰아내게. 그리하면 자네도 아무 거리낌 없이 얼굴을 들고 아무 두려움 없이 떳떳하게 서게 될 것일세. 지혜롭다는 사람이 허풍이나 떨고 그 속에 열풍이나 차 있어서야 될 말인가? 쓸데없는 말이나 늘어놓고 횡설수설한다고 변명이 되겠는가? 자네는 신앙심 같은 것은 아예 부셔버릴 작정인가? 하나님 앞에서 반성하는 일 따위는 안중에도 없고 그런 말들은 자네의 비뚤어진 마음에서 나오는 것. 자네 혀는 용케도 그럴듯한 말을 골라내는군. 자네를 정죄한 것은 자네 입이지 내가 아니라네. 자네 입술이 자네의 죄를 증거하고 있지 않는가? 하늘에 있는 거룩한 자들 중에도 하나님께 신뢰받을 만한 자 없고 하늘마저도 당신 보시기에 깨끗하지 못한데 하물며 구역질 나도록 썩고 악을 물마시듯 하는 사람이랴.
자네야말로 홧김에 제 몸을 물어뜯는 짐승이 아닌가? 자네는 땅을 허허벌판으로 만들고 바위를 제자리에서 밀어내기라도 할 셈인가? 악인의 빛은 결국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을 잃고 마는 것. 그래, 자네는 도무지 몰랐더란 말인가? 사람이 땅에 처음 나타나던 한 옛날부터 악인의 웃음소리란 금방 멎는 것이요, 위선자의 즐거움이란 찰나에 사라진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장사의 힘을 빌어야 하겠다는 말인가? 슬기로운 사람의 덕이라도 입으셔야 하겠다는 말인가? 자네가 올바르게 산다고 하여 그것이 전능하신 분께 무슨 대단한 일이 되겠는가? 자네가 흠없이 산다고 하여 그것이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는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공경하였다고 해서 자네를 꾸짖으시고 재판에 붙이시는 것인가? 자네가 저지른 죄는 너무나도 많아 이루다 셀 수 없지 않은가? 하나님 앞에서 그 누가 죄 없다 하겠는가? 여인에게서 난 사람이 어찌 순결할 수 있겠는가? 그의 눈에는 달빛도 빛이라고 할 수 없고 별들도 맑다고 할 수 없는데 하물며 구더기 같은 인생이랴, 벌레 같은 사람이랴. 어르신네들에 비하면 저는 한낱 풋내기입니다. 제가 무엇을 안다고 아뢰랴 싶어 황송하여 망설였습니다. 나이가 지긋이 들어야 할 말이 있고 연치가 들어야 지혜를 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슬기란 사람 속에 있는 얼이요 전능하신 분의 입김에서 풍겨오는 것이더군요. 나이가 많다고 지혜로워지는 것도 아니고 연로하였다고 바른 판단을 내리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 귀가 당신의 말로 어찌 한마디인들 놓쳤겠소. 당신이 하는 말을 나는 다 들었소. 나는 순결하여 죄가 없다. 깨끗하여 거리낄 것이 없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몰아세울 구실이나 찾으시고 나를 원수로 여기신다. 나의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나의 걸음을 낱낱이 감시하신다. 이런 당신의 말을 나는 도저히 옳게 받아들일 수 없소. 똑똑히 일러드리리다. 하나님은 사람과 비길 수 없는 분이요. 그런데 당신의 말에 한마디 답변도 않으신다고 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비난할 수 있겠소? 사람이 모를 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길은 이런 길도 저런 길도 있다오. 깊은 잠이 덮어씌워 모두들 자리에 쓰려져 골아 떨어지는 밤에 하나님께서는 꿈에 말씀하시고 나타나 말씀하시지 않소? 사람들의 귀를 열어주시고 깜짝 놀라게도 하시어 악한 일에서 손을 떼고 건방진 생각을 버리게도 하신다오. 그리하여 목숨을 무덤 어귀에서 건져내시고 생명을 저승길에서 돌려 세우시지요. 병상에서 신음하는 괴로움, 뼈 마디마디 쑤셔대는 아픔이 그의 징계가 되는 수도 있다오. 아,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두 이런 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사람을 이렇게 돌보아 주신다오. 우리 인간이 어찌 이 전능하신 분께 이르겠소? 못할 일이 없으시며 공평무사하신 그분이 어찌 억울한 일을 하시겠소? 인간이 어찌 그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소? 스스로 지혜로운 체하는 자를 안중에도 두지 않으시는 그분을. 부질없는 말로 나의 뜻을 가리는 자가 누구냐? 대장부답게 허리를 묶고 나서라. 나 이제 물을 터이니 알거든 대답하여 보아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그렇게 세상 물정을 잘 알거든 말하여 보아라. 누가 이 땅을 설계하였느냐? 그 누가 줄을 치고 금을 그었느냐? 어디에 땅을 받치는 기둥이 박혀 있느냐? 그 누가 세상에 주춧돌을 놓았느냐? 전능하신 이와 변론하는 자야, 어찌 물러서려느냐? 하나님을 비난하는 자야, 대답하여라. 대장부답게 허리를 묶고 나서라. 나 이제 물을 터이니 알거든 대답하여라. 너가 나의 판결을 뒤엎을 셈이냐? 너의 무죄함을 내세워 나를 죄인으로 몰 작정이냐? 너의 팔이 나의 팔만큼 힘이 있단 말이냐? 너의 목소리가 천둥소리와 같단 말이냐? 그렇다면 권세와 위엄으로 단장하고 권위와 영화를 걸치고 너의 분노를 폭발시켜 보아라. 네, 이렇게 욥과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대부분의 신앙생활을 하는 신앙인들이 고통을 이와 같이 이해합니다. 무슨 일만 생기면 자연스레 자신이 잘못했던 적을 떠올리고 그 점을 끝없이 회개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죠. 그래야 자신의 고통이 해결되고 복된 삶이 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에 추구하는 바가 우리의 삶과 너무나도 다름을 발견하게 될 때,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의롭게 살아가려고 했으나 내 삶이 고통스러운 그 가운데 있을 때 사람들은 교회를 떠납니다. 신앙을 포기해요. 그것은 자신의 죄책감에 더 중해져서 괴로움이 왔을 그런 이유이기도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래도 나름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아무리 내가 죄인이라지만 이 고통을 신앙 안에서 해결해주지 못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욥의 세 친구를 포함해서 이러한 사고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우리는 죄에 머물러 있는, 그래서 여전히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한 논리 안에서 나누는 말은 욥을 위로해 주기보다는 오히려 괴롭게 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욥이 죄 때문에 고통받았나요? 아니에요. 이유가 없는 고통, 알 수 없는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는 것이 바로 욥이었어요. 그런 가운데 욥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차라리 이럴 거면 나를 죽여달라는 탄식만 늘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체 왜 하나님은 이 굳건한 신앙인 욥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시는 것일까요? 그런 가운데 한 번도 욥의 삶의 자리에 나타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38장에 가서야 욥에게 나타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38장 1절에 나오는 여호와는 하나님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실 때 쓰시는 이름이고, 이 본문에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원어로 대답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지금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욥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 대답, 즉 인격적인 관계에서 욥과 소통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신 방법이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38장 1절부터 오늘 아까 제일 처음에 읽었었던 그 42장의 앞장인 41장 34절까지 총 4장에 걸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이 질서가 어떻게 운행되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너무나 아이러니한 것은 욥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 욥이 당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는 어떠한 언급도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고통의 문제에 답하다라는 책을 쓰신 팀 켈러 목사님은 그분의 책에서 하나님께서 욥을 다루는 방식에 대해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첫 번째는 욥이 고통당하는 이유를 알려주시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고통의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으시면서 세 친구들의 방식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알려주고 계시죠. 다만 그렇게 했을 때 나타나는 것은 자신의 문제에 고립되어 자책만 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욥이 당하는 고통의 의미 또는 목적에 대해서도 또한 알려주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만약에 인간이 당하는 고통의 의미와 목적을 알게 되었다면 고통을 고통으로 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 고통이 주는 유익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고통에 대한 지식과 지혜, 통찰력은 스스로를 높아지게 하고 교만하게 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이 고통당하는 이유를 알려주시지도 않았고, 그리고 욥이 당하는 고통의 의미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욥이 오늘 본문에서 42장 5절로 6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욥기 42장 5절로 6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인격적인 관계의 부름 가운데서 내가 이제 듣고 알고 있던 하나님을 이제는 내가 보았다고, 이제는 내가 만났다고 고백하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신비함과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서 나의 무지로 인하여 교만했던 마음들을 회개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끊임없이 왜 나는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혹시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닐까? 차라리 이럴 거면 죽는 게 낫지 않을까? 하고 있던 그의 삶의 자리에 전혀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도 버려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문제에 대하여 책임을 묻지도 않으시고, 그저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오늘 욥은 발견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를 가로막는 것은 내 삶에 있는 고통을 그 고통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고통을 당하면 내 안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고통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성경은, 특별히 욥기는 오히려 고통 자체에 문제를 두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러한 고통 가운데 반응하는 내 모습을 보게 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4절로 15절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고통이나 갈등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 있는 나의 욕심, 나의 기대, 내가 추구하는 가치가 오히려 나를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는가, 그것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복된 삶을 사는가, 아니면 욥처럼 고통 중에 살아가는가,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정신없고 수많은 갈등들이 난무하는 우리의 삶의 한복판에서 오늘 욥처럼 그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는가? 주님을 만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욥기 공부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도 함께 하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인격적인 만남을 원하시고 그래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우리 역시 삶 가운데 만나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우리 청년학교 위해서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또 그 가운데 우리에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주일날 우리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